안녕하세요. 휴먼북 추홍규입니다. 수출 제조기업체에서 이십여 년간 활동을 하고 그 이후에 약 십여 년간 청소년 자원봉사 소양교육을 부산 시내 초중고등학교에서 활동한 이후에 현재 실버넷 뉴스 복지환경부 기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노년에 대한 인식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일생의 한 주기로서 노년을 더 이상 여생으로 받아들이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정작 삶의 마지막 부분에 서 있는 이들이 어떻게 늙어가야 하는지, 삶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확신하지 못하며 변화하는 세태에 갈등하고 있습니다. 노년을 행복하고 보람있게 보내기 위해서는 지난날에 얼마나 거두었느냐 보다 남은 생의 가치를 어디에서 찾느냐에 달렸습니다. 지나온 삶이 비록 슬픔과 상실, 실패의 세월이었다 해도 남은 삶의 가치는 남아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은 삶에서 훌륭한 가치를 찾는 것이야말로 노년을 맞이하는 이들에게 가장 현명한 삶의 자세이며 지난 나들이 언제 놓아야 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오래된 원망을 키우기보다 관용과 용서가 보다 성숙하고 훌륭한 삶의 자세임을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어떠한 여건에 서 있건 노년의 삶은 외롭고 쓸쓸한 것도 있고 즐겁고 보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의지와 선택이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오래 살아본 삶에서 배어나는 향기입니다. 애써 거둬들인 풍족함이 아니라 인고로 견디온 초라함과 여유입니다. 삶의 성숙은 곧 오래된 향기로 남습니다.
인생의 향기는 노년에 완성된다고 합니다. 죽음을 공포로 받아들일 때 노년은 괴롭고 쓸쓸하지만 죽음을 섭리로 받아들이고 삶을 감사하게 느끼면 노년은 풍성한 결실이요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참다운 인생의 결실은 노년의 향기이며 성숙함은 다음 세대를 위한 희생입니다. 그리고 기다림이요 젊음의 상징이 아름다움이라면 노년의 상징은 원숙함입니다. 그것은 인생의 향기이며 모든 것을 포용하고 용서하며 내어줄 수 있는 것, 그것은 인류에 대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늙어가는 모습에는 편안함이 있어야 하고 그것은 노인됨의 축복을 알아야 진정한 노인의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늙어가는 자기 모습은 누구에게나 실망스러운 일이지만 오래 살고 싶은 연민이기 때문입니다. 살아오는 자는 누구나 노인이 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만 사실은 누구나 다 노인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노인이 되지 못하고 죽는 이가 많기 때문입니다. 노인이 된다는 것은 특별한 축복이요 늙어감을 안타까워하고 또한 노인이 된다는 것은 특별한 축복입니다. 나이 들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할 것이며 늙지도 않고 끝없이 오래 살고 싶다는 인간의 욕망과 갈등을 내려놓게 할 것입니다. 젊은 날을 돌이켜보면 아쉬움과 후회 같은 것이야 있겠지만 노인이 되었다고 모든 것을 다 잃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노인까지 살아남는 것은 누리고 또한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얼굴은 자기가 책임져야 하며 결국 자기 인생은 자기가 만들어져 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인의 얼굴에는 노인의 일생이 담기게 되며 그 얼굴 자체에는 편안함이 담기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마음의 여유로움이요 또한 높은 당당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편안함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끝까지 이 사회의 일원으로 남아 참여하고 자신만의 삶을 사는 것이 즐거운 노인상이라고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건강에 있다, 돈에 있다, 사랑에 있다, 가정에 있다. 그러나 행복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행복에 이르는 길입니다. 첫째, 건강해야 합니다. 가래서 잘 잡수셔야 하고 운동해야 합니다. 둘째, 돈이 있어야 합니다. 역시 인간의 무게는 돈으로 가름한다는 말이 있지만 그러나 영혼의 무게는 사랑으로만 가능합니다. 노인의 재산은 쓰기 위한 것이며 돈이 없는 없으면 없는 대로 당당하게 생활하십시오. 약간의 불평은 담당하게 감수하셔야 합니다. 노인의 전략은 더 이상 미덕이 아닙니다. 돈을 잘 쓰는 것도 우리의 마음속에 달렸습니다. 미움과 원망의 싹을 버려 내채 욕심과 이 세상의 미련을 조금씩 내려놓으십시오. 자녀도 성장하였으면 남이 됩니다. 기대도 애착도 허수고요. 화려했던 옛날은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현실을 고달프게 할 뿐입니다. 다섯째, 억지로라도 웃으라. 이 말은 행복해야 웃음을 짓는 것이 아니라 웃는 것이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이상의 각오들이 다 되셨다면 어디에서 살 것인가? 누구와 살 것인가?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돈은 어디서 유용하게 쓸 것인가를 꼭 챙겨 놓으셔야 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이미 축복이요. 한번 살아봤음을 감사하게 생각하십시오. 그 이상의 것은 분수 없는 욕심임을 깨달으십시오. 남아있는 시간들을 선용하게 될 것입니다. 노인들의 건강을 위해서, 정서순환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가정의 화목과 사회와 국가의 직접 간접적인 부담을 경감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즐겁고 활기찬 여가 활동을 통해 행복한 노년기를 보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거기에 몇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게 맞는 취미와 여가 활동을 하십시오. 또 어떤 활동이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하면서도 여럿이 할 수 있는 활동이 좋습니다. 여가 활동도 일찍부터 배우고 훈련한 사람이 잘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배우자와도 따로 아니면은 똑같이 행동하시면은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혼자 놀기를 때로는 즐기셔야 되고 다른 세대와 소통하며 잘 어울리셔야 되고 또한 나의 어떠한 독창적인 나의 창조적인 식대로 즐기시고 사회나 여가에 눈을 돌리십시오. 취미나 여가 활동을 배우는데 너무 늦은 때란 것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시점에 바로 시작하십시오.
앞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건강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올바른 생활 습관과 식생활로 건강을 유지 관리하십시오. 또한 용모를 단정히 하십시오. 옷을 깨끗이 입고 외출할 때는 옷을 한 번 더 다려서 깨끗하게 보이고 칼날이 날 정도로 깨끗하게 몸에 배이도록 냄새가 나지 않도록 청결에 항상 신경 쓰셔야 됩니다. 또한 많이 듣고 말을 적게 하시고 젊은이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며 항시 배우셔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부담을 주는 노인이 되지 마십시오. 노년에 자식이나 주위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하여 젊었을 때부터 저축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관대하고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시고 다소 아쉬움이 있어도 항상 관대한 모습을 보이고 기분이 좋지 않을 때도 너그럽게 웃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듬어 낙후되지 마십시오. 변화가 심한 세상에 뒤지지 않기 위하여 새 것을 배우고 익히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욕심과 아집을 버리고 자기를 내세우지 말며 나이가 들면 인색해지거나 욕심과 아집이 늘며 자기를 더 내세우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를 버리셔야 합니다. 행동을 신중히 하시고 나이가 들수록 균형을 유지하시며 매사에 서두르지 말고 행동을 신중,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나눔과 봉사의 생활은 우리 생활의 철칙으로서 나눔과 봉사를 잘하는 노인은 존경받고 행복한 여생을 즐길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언제나 미소를 잃지 말고 매사에 감사하며 언제나 미소로 자유롭고 온화한 모습을 유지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부산시 휴먼북 도서관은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열람하셔서 좋은 얘기 상담해 주시기를 제가 기대합니다. 여태까지 항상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